여러분의 지갑을 지키기 위한 현명한 게임 구매 프로젝트 지갑수비대. 오늘의 게임 스트레인지 호티컬처입니다. 도감을 보며 식물들에 대한 정보를 확인하거나 꽃에 물을 주는 등 얼핏 보면 식물원을 운영하는 경영게임 같지만 알고 보면 탐험과 퍼즐 요소가 가득한 해작 게임입니다. 예전에 리뷰했던 포션 크래프트와도 조금 비슷한 느낌이었는데요. 차분한 빗소리가 아주 매력적인 이 게임, 조금 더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인공은 언더미어에 있는 돌아가신 삼촌의 가게 스트레인지 호티컬처를 이어받아 운영하게 되는데요. 우리가 생각하는 아름답고 향기로운 꽃들뿐만이 아니라 온갖 희귀한 식물들이 있는 곳이었습니다. 근방에 있는 손님들이 가게를 방문하고 각자 필요로 하는 식물들을 말하는데 주인공은 도감을 이용해 이름과 설명, 생김새를 표현한 그림 등을 보며 해당하는 식물을 찾아 손님에게 제공해주면 됩니다. 게임은 총 16일로 진행이 되는데요. 하루를 알차게 보내고 가게 문을 닫게 되면 카드가 한 장씩 뒤집어지며 또 다른 식물의 소재지를 알려주는 것과 동시에 이 게임의 배경 스토리를 조금씩 들려줍니다. 처음엔 이게 갑자기 뭐지 싶었는데 점점 진행될수록 호 하며 귀 기울여 듣게 되더라고요. 여튼 이 게임의 줄거리에 대해 아주 간략하게 풀어보자면 언더미어 근방에서 누군가 흑마법을 이용해 괴물을 소환했고 그로 인해 여러 살인사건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상한 종교를 믿는 광신도와 오컬트 학자, 그리고 자매단이라고 하는 마녀들의 집단과 수수께끼의 인물이 가게를 방문하는데 그들과의 대화를 통해 이야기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거 그냥 NPC가 달라는 식물 주면 되는 게임 아닌가요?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 게임은 그게 전부가 아니었습니다. 사람에 따라 같은 식물이라 하더라도 부르는 이름, 학명, 별명으로 부르는 경우가 있어 계속해서 식물 도감을 펄럭거리며 찾아봐야 했거든요. 그리고 많은 식물을 주었을 때 새로운 식물에 대한 정보를 또 얻게 되고 가지고 있는 것들과 대조해보거나 새로운 지역을 탐험하며 또 다른 식물들을 획득할 수 있었습니다. 간혹 스토리 진행 중 NPC에게 두 가지 식물 중 하나를 선택하여 줄 수가 있게 되는데 어떤 식물을 주느냐에 따라 스토리가 달라지기도 하니 플레이하는데 주의가 필요합니다. 혹시라도 손님에게 잘못된 식물을 제시하거나 위험한 장소에 접근했을 때 자라나는 공포 게이지가 올라가게 되는데요. 세 번 중첩이 되어버리면 멘탈이 박살나며 기절하게 됩니다. 당황하지 않고 차분히 퍼즐을 풀면 하던 게임을 계속 이어서 진행할 수 있습니다. 스트레인지 호티컬처는 여러가지 퍼즐들이 존재하는데요. 지도를 보며 암호를 풀 수도 있고 지도 위에 아이템을 올려 위치를 찾거나 특수한 도구를 이용하여 숨겨진 지역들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여러가지 도구들이나 수수께끼를 해결한 편지들을 손쉽게 정리할 수 있어 아주 편하게 게임을 즐길 수 있었습니다. 어려워서 진행이 막힐 때는 오른쪽 위에 있는 힌트 버튼을 이용했어요. 스토리 엔딩을 보고 나서도 감별되지 않은 식물들을 조사할 수 있는 시간을 주어 모든 식물들을 감별하는 업적도 쉽게 완료할 수 있었습니다. 이 게임의 장점 중 하나는 한글화가 잘 되어 있다는 건데요. 여기서 약간 아쉬운 점이 있다면 게임을 끄고 다시 킬 때마다 설정이 영어로 돌아가 있다는 겁니다. 다시 한국어를 설정해야 하죠. 조금 번거롭긴 하지만 그래도 한국어를 지원해준다는 게 어디예요. 12차부터는 가게를 이어받기 전에 수리를 맡겼던 실험 장비들이 돌아오게 되는데요. 식물 3가지를 섞어 포션을 제조할 수 있게 됩니다. 조금 단조로울 수 있는 플레이 패턴에 포션을 넣으면서 다양하게 만들려고 시도한 것 같은데 시도는 좋았지만 물약이 나오는 타이밍이 중후반인 것도 있었고 물약의 종류도 그렇게 많지는 않은 데다가 찾는 손님도 거의 없어서 많이 아쉬웠습니다. 그리고 정리해놓은 식물들이 가끔씩 위치가 이상한 데로 가있는 등 이유를 알 수 없는 부분들도 있었습니다. 플레이 타임은 대략 7시간 정도가 걸렸는데요. 스토리에 연관된 인물 외에 가게의 일반 손님들도 랜덤으로 방문했더라면 더 재밌었을 것 같네요. 식물들이 많기는 했지만 스토리와 관련된 인물들이 거의 주를 이루다 보니 식물 감별에 성공하더라도 거의 다 한 번, 많게는 두세 번밖에 쓸 일이 없었거든요. 스트레인지 호티컬처의 지갑 스코어는 5점 만점에 4점입니다. 식물들이 77종으로 매우 많아서 하나하나 감별하는 즐거움이 있었고 맵을 탐사하는 것도 보물찾기라는 느낌이라 아주 재미있었습니다. 다소 부족한 스토리라인이 조금 아쉬운 게임이었습니다. 식물 정보를 대조하며 노가다 작업을 한다거나 수수께끼를 풀며 보물찾기를 하듯이 야생식물들을 찾아내는 게 너무 즐겁고 행복한 게임이었습니다. 다회차 플레이를 노려 식물의 정보가 아예 바뀐다거나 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조금 아쉬웠습니다. 지금까지 지갑수비대였습니다.